진짜 웃긴다, 그지?
아, 아주 웃깁니다.
야, 갔다가 꺼져 있어서 다시 왔어.
<laughs> 네. 그래서 다, 다 놓쳤어.
<laughs> 춤 또 춰. 야, 얜 진짜.
자, 이제, 자.
서진아, 유튜브 해라.
<laughs> 자, 포.
어? 우리, 우리끼리만 보는 거야, 우리끼리만.
찍, 찍고 있는 것 같지?
어.
찍고 있는.
자, 이야, 이야.
우리 이게 다 녹음이 안 된 거야.
어, 방금 전에 녹화 안 됐어. 내가, 내가 죽일 놈이야.
아, 이거 마지막만 안 된 거야?
이거부터 다 우리 길 찾아가는 것까지.
다.
아,
어.
응.
잘 들어가.
갈게. <laughs>
안녕.
간다. 진짜 간다.
진짜 가요.
들어가, 오빠 얼른 들어가.
아, 근데
응, 오빠 얼른 들어가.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가자.
빨리 빨리.
가자.
아, 우리 어딘지 알아냈어?
이제 누나가 알겠지. 빨리 가봐.
아까 어떻게 길 설명 어떻게 됐어?
어. 아니, 은호 형이 딴 데 알려줬어.
아,
아, 그래?
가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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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라.
어. 빨리, 빨리, 빨리 가봐. 가자.
여기도
요번엔 제대로 녹화하고 있어.
자, 갑시다.
가자.
아까는, 어?
빨리 추우니까 빨리 가봐. 앞장서서 가봐.
오빠가 안 켜놔가지고.
서진아, 엄마가 걱정돼서 앞장서는 거야?
나 알아, 여기는.
빨리 엄마 기억력 한번 어느, 어느 정도 되는지 <laughs> 두 번 가는데 모르면 붕어입니다.
엄마, 붕어는 안 돼.
어, 나 아빠.
<laughs>
붕어는 안 된다.
그리고 서진이는 붕어 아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벌써부터.
어,
어멍가들. 서진아, 뒤로 와.
아, 알겠네.
아, 여기 쓰레기장 보입니다. 아, 여기 쓰레기장 보입니다. 네, 쓰레기장이 보이네요. 우리는 이제 여기서 올라가요.
왜 이렇게 늦게 하냐?
여기가 어디냐면 팔백육 동 위에. 자, 우리는 이제 쓰레기장에 갑니다.
왜 이런 거 하는데?
어머, 여기 찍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팔백이 동.
여기는 또 팔백일 동도 있어요.
팔백육 동 있어요.
네 개 동.
입니다.
어,
우리는 내려갑니다.
어, 야, 파크로! 파크로!
자, 여기서 엄청 잘. 여기서
파크로!
자, 여러분, 여기서
파크로!
지금 자,
오! 오!
아,
와.
가지고 여기까지 가고요.
파크로! 와. 자.
나는 이제 여기까지밖에 모르는데 막 이렇게
이 강사
여기 이제 놀이터를 지나가요. 원래는 아빠가 안 타고 여기 비행기로 이상한 나라의 놀이기구. 이 길을 보시면
파크로! 아. 날쌘 제비를 낳으셨군.
엄청 갑니다.
아.
도착지는 선물로 나와.
날쌘 제비를 낳으셨어.
얘가 잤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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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길이 내가 간 기억이 나.
네.
기억나.
여기
우리 아빠 한 번 더 가야 돼.
진짜?
어. 우리 아빠 두 개를 건너왔거든.
어, 그래. 아, 아, 그래, 나도 기억력이 좋아.
이 도로 봤거든.
여기, 여기라면 몰라, 이제.
진짜로?
그치? 여기는 막 헤매고 있을 줄 알았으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맞아? 막 이러면서.
아, 근데 이제, 이제 좀 바닥을 보다 보면.
기억, 기억이. 바닥을 보다 보면은, 바닥을 보다 보면은,
라이트 켰다고? 어. 아, 라이트를 안 켰구나.
뭐야?
카메라는 켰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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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말고 라이트. 이렇게 하면 잘 보이잖아.
음.
빨리 가세요.
진짜? 우리 이쪽 아니야? 맞아?
가세요.
여기는 여기는데? 여기서 엄마 보는 거 같아. 여기 맞아?
그러니까
네. 여기 쭉 올라가는 거.
쭉 올라가.
뭐가 춥다 그래.
진짜?
아, 참. 더워 죽겠는데.
음.
숨만 쉬려. 지금.
이게
어? 여기가 더 멀 것 같아? 아니야. 네버.
그런가?
지금 지도상으로 최단 코스야.
응.
정말 최단 코스야.
아니, 오빠가 얘기한 대로 그래서?
어.
응.
근데 계단 때문에 약간 더 멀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도상으로는 최단 코스야.
아, 나는 여기서 올라갔을 것 같아. 올라가진 않았겠지?
어, 편한다.
올라가지 않았을까?
최단 코스, 최단 코스.